안녕하세요. 싼집 싼땅이에요. 오늘은 경남 통영시로 가볼게요. 출발할게요. 오 분 거리에 바닷가가 있는 주택이 오늘 물건이에요. 항구가 있는 마을입니다. 물건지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도 보이고요. 생활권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곳인 듯하네요. 이곳이 물건지예요. 작은 마당이 있고요. 십일 점 구 평의 주택입니다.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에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요. 증축이 돼서 실제 면적은 스무 평이 넘어 보입니다. 항구까지는 차 타고 오 분 정도 거리예요. 면사무소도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. 산업단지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도로폭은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도로가 넓은 편이에요. 이곳이 물건지예요. 양쪽으로 도로가 지나가고 있어요. 주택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지은 지 그리 오래되지 않은 곳이에요. 방범창 설치됐고 여기가 뒷문인 것 같아요. 경량철골조 주택이에요. 담장과 대문이 없는 상태이고요. 마당에는 수도가가 있어요. 숙소로 사용했던 곳 같기도 해요. 문이 여러 개가 보입니다. 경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. 주택은 토지 두 필지에 걸쳐져 있습니다. 도로는 이렇게 접해 있네요. 그리고 앞쪽 현관이 남서향이에요. 이곳이 물건지입니다. 밑으로 조금 내려오면 면사무소가 여기에 있고요. 그 밑에 통영시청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북통영 아이씨입니다. 면사무소까지는 직선거리 육 킬로미터 정도 있고요. 차 타고 십 분 걸립니다. 통영시청은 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. 북통영 아이씨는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차량으로 십 분 거리입니다. 이곳이 물건지이고 여기가 쭉 바닷가입니다. 가까이에 초등학교도 있네요.
경남 통영시 광도면 황리 천백팔십삼 다시 일 번지예요. 감정가는 이천사백구십일만 이백 원이었는데 지금 최저가는 오백구십팔만 천 원이네요. 팔백오십만 원이었을 때 업로드했던 물건이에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열 시입니다. 대지는 두 필지이지만 매각에서 제외가 되고 건물만 매각합니다. 용도지역은 도시지역, 제일 종 일반주거지역, 가축 사육제한구역이네요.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골조이고 판넬지붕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. 등기부가 있는 건물인데 토지 소유자와 일치한 기간이 없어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, 매매 등의 방법으로 토지 사용권을 확보할 수 있는지 입찰 전에 확인이 되어야 매수 가능합니다. 건물의 상태가 나쁘지 않고 감정가에 비해 최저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싼집 싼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